<laughs> 지금 이박 삼 일 깜파멘토 가고 있는데, 이렇게 일 박 뭐 이 박으로 이렇게 하는 집회들을 깜파멘토라 그러더라고요. 이박 삼 일 집회, 오비에도라고 내륙에 있는 큰 도시가 하나가 있는데 그 도시로 지금 가고 있어요. 가고 있고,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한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오비에도로 저희는 이박 삼 일 깜파멘토를 가고 있습니다. 그냥 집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우리 천천히 달리고 있나 봐.
<laughs> 천천히 달려야지.
경찰들을 하도 별러가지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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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이랑 신랑이랑 싫어.
우리 너무
천천히 달릴래.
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?
어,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예뻐.
응.
이런 건 그냥 쉽게 적응 안 됐으면 좋겠어. 볼 때마다 너무 예뻐.
두 번째 톨게이트 요금소를 지나고 있습니다.
아, 여기가 까아가스예요. 저희가 살고 있는 시우다델 에스테에서 아순시온 쪽으로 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내륙 쪽에 있는 첫 번째로 큰 도시예요. 까아가수가 좀 굉장히 좀 꽤 규모가 있는 도시고요. 여기에 아바과라니족 분들이 좀 많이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전에 브루노 선교사, 그 브라질 선교사 있죠? 브루노 선교사하고 같이 이불 나눔하러 갔던 곳이 여기 까아가수 여기 지역이에요. 지금은 원래 여기 도로가 일 차선이었었는데 도로를 넓히는 공사가 얼마 전에 끝나서 굉장히 도로가 깨끗해졌고 되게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이제 가기도 편하고 오기도 편하고 굉장히 이제 왕래하기 좀 좋은 그런 동네가 됐어요.
어,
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. 까아가스입니다.
나아가세요.
여기가 오비에도예요. 오비에도고 여기 쇼핑몰 하나가 있는데 저희가 아순시온 가기 전에 이쯤 오면 한 두 시간 반 정도 운전한 거거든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쉬어가는 곳이에요. 여기 조그맣게 쇼핑몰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어, 화장실도.
화장실도 있고.
이제 거의 다 가고 있어요.
이쪽 길로는 처음 와보는데 우리가 그냥 오비에도를 그냥 지나갔을 뿐이지 오비에도 안쪽으로는 들어온 적은 없거든요. 근데 오비에도가 보니까 도로를 해가지고 위쪽으로 이렇게 좀 시가지가 있고 아래쪽도 오비에도긴 한데 위쪽보다는 시가지가 별로 없네요. 시골 동네고 이제 이 반대쪽으로 가는 길이 오비에도 이제 도심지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오비에도 시골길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
여기 되게 조용한 동네 같아요.
시골 동네지 뭐 시골 동네.
여기서
아트라보다 더 시골 동네 같기도 하고.
음.
아닌가?
아, 여기 도로니까 안에 들어가 봐야 알지.
아, 이거 도로가니까. 아.
주유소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따라가고 있어요. 아무래도.
음, 받아.
<laughs> 어.
뭐, <laughs> 그냥 여기서 찍고. 언제 받으러 온다고. 별은 잘 보이겠는데?
어?
별은 잘 보이겠는데?
오, 어, 되게 잘 찍어요. 완전 시골 동네.
가는 길이 너무 험한데? 완전 시골 동네인데?
어허. 길도 험하고 완전 시골 동네고. <laughs> 여기저기 다 이사하고.
<laughs> 이사, 이사하고 다니고.
아,
어우, 뭘 잔뜩 챙겨놨는데?
아, 야외에서 하네.
이것도 야외 무대네, 또.
벌써 사람 들어와 있어. Hola, 아드리안. 아드리안, 인사 한번 야.
몰라.
Hola. <laughs>
<laughs> 사실.
아드리안. 아, 네. 아, 이곳에서 오늘 집회가 있어요. 아, 해가 지고 있네요. 아. Está bien?
Sí.
네? <laughs> 저희는 준비를 하러 가야죠.